아이고, 오늘 하루가 그냥 정신없이 갔네요.
약 오백 미터 앞 판교 분기점에서
어, 한 일주일에 한두 번 내려가죠. 부산은. 제주 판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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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교. 아. <gasps> 와, 와, 부럼. 응. 아유, 좋다. 나 저기 어, 오늘 이십오 일이 월급날이구나. 보통 그렇구나. 아이고, 나도. 응.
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아이고. 음. 누나 한번 봐봐. 누나 한번 봐봐. 문자 보냈어. 아, 예, 예. 서울입니다. 여기가 서울. 음. 네.